미래 통일 세대의 주역인 어린이와 청소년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기 위한 캠프가 열렸습니다.
무더운 날씨 속에 진행된 캠프 현장을 유현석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백석대학교 운동장, 첨벙첨벙, 철썩철썩, 폭염경보가 내린 무더운 날씨임에도 물놀이를 즐기는 아이들의 표정이 해맑습니다. 올해의 주제는 통일, 백석에서 평양까지, 팀 코리아, 불어라 통일의 바람, 도전 분단 탈출, 통일을 향한 릴레이, 한반도의 물결 등 통일에 대한 다양한 테마로 인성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캠프에 참석한 아이들은 통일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기회가 됐습니다. 특히 한반도에 밀려오는 통일의 물결이 많은 이들에게 분단의 아픔을 씻어주고 기쁨을 안겨주길 기도했습니다.
과학자라는 꿈도 생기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공부도 더 열심히 하고 인성도 더 좋아져야 되겠다고 생각했어요.
매년 여름과 겨울방학, 이웃사랑을 실천하고 있는 백석 쿰캠프가 올해로 사십사 회째를 맞았습니다. 캠프에는 전국 아동복지시설, 지역아동센터, 다문화가정 아동과 청소년 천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특히 지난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이십이 년간 육만 명의 아동과 청소년들에게 꿈과 희망을 전했습니다. 가족 해체로 인해 아픔을 겪은 시설 아동과 청소년들의 인성과 자아관 확립에 기여했다는 평가입니다. 특별히 올해는 통일을 주제로 인간에 대한 이해와 화합을 배우고 공동체 의식을 함양하고자 캠프를 개최했습니다.
인성의 주요 요소인 신체성, 감성, 사회성, 철학성, 지성을 조화롭게, 조화롭게 에, 그 개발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우리 에, 어린이들에게 어, 교육할 수 있는 인성교육을 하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이번 캠프에서 주목할 점, 재학생들이 자원봉사자로 나서 캠프를 이끌어간다는 점입니다. 자원봉사자들은 내가 받은 사랑을 다른 사람에게도 나누고자 캠프에 참석했다며 통일의 주역인 아이들이 사랑으로 이 세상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길 바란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그냥 막연하게 유치원 선생님은 그냥 아이들만 잘 보면 돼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인성 교육도 많이 받다 보니까 그 아이들의 인성도 내가 책임을 져야겠다라는 책임감을 가지게 된 것 같아요.
통일을 주제로 진행된 백석 쿰캠프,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은 물론 꿈과 희망을 전했습니다. CTS 뉴스 유현석입니다.